왜 전...
전화했던데?
어디야? 집 비밀번호도 바꿔놓고.
바꿔놓는다고 했잖아. 그 아줌마 보내지 말라고.
전화는 왜 안 받았어?
여친한테 차이느라.
왜 차였는데? 아니, 웃기는 애네? 브래지어는 남의 집에 벗어놓고.
사랑을 모른대 내가.
남자들이 대충 그걸 모르긴 해. 너라고 알 턱이 없지.
이게 다 누나 때문이야.
내가 너한테 무슨 짓을 했는데.
됐어. 누나 알 거 없어. 참, 어제 우리 집 왔다 갔어? 이력서 있던데. 갑자기 취직은 왜?
다 끝났어. 경력 단절은 아무도 안 뽑아. 이번 생은 망했어. 진짜 그런 기분이 들어.
뭐야 누나? 우리 집에 숨어 살았어? 술만 취하면 여기로 오곤 했다.
나는 볼 수 없던 이야기,
강단이가
이젠 그 이야기를 해주실래요?
너무 보고 싶어서.
슬픈 표정 짓지 않아요. 애써 웃으려도 바지가
가끔은 누나의 웃음소리를 듣고
뭐? 너 거기 가서 뭐 하려고?
눈물을
너 땅 파먹고 사냐?
가끔은 싸우는 소리를 듣고.
그 손이 참 가여워. 바람 불어와 서러운 마음을 달래고 이제야 꺼낸 걸요. 내 손 잡아요.
이제 술 마시고 그 집엔 안 가도 된다. 강단이가 우리 집에 살고 있어서.
응? 은호야! 왜 여기 있어? 안 들어오고.
달이 너무 예뻐서.
그러네.
나도 누나 안 하면 돼. 이 세상에 나 제대로 아는 사람. 세상이 다 나한테 등 돌려도 이유가 있겠지, 사정이 있겠지. 지키고 싶은 무언가를 지켜내기 위해서. 그래서 그랬겠지. 누나는, 누나만은 그렇게나 믿어줄 거지.